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백성들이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는 일컬음을 통하여서 오늘 성경 속에서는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주목이라는 의미는 바로 시기하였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다윗을 시기하는 그 순간 사울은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괴롭힙니다. 반드시 내가 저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의미 속에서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괴롭히면서 다윗을 죽일 음모만을 이제 생각하게 되는 어둠의 모습을 자아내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기를 괴롭히는 어둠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울은 결국에 있어서는 어떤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정신분열이라고 하는 현상까지 드러내면서 정신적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시기는 미래를 향한 모습이 아닙니다. 시기는 오직 자기 인생을 어둠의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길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이들을 만나면 축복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그가 그 축복을 받지 않는다면 너에게 돌아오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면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를 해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악으로 선을 이긴다? 아닙니다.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둠이 빛을 물리칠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모든 이들을 축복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열어가는 길이 됨을 오늘 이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더 이상 살아가고 싶지 않는 그러한 길 가운데 서기를 원한다면 모든 이들을 시기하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그 시기를 통하여서 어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깊은 어둠의 잠을 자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시기란 자기를 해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확실히 인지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시기의 의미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기는 미래지향적이 아니라 자기를 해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지혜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가운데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